왜? 잘 놀았잖아. 여보세요 해. 여보세요? 전화 왔어, 전화. 여보세요? 지상이에요? 지상이 뭐해요? 엄마 바꿔주래? 어, 고마워. 여보세요? 네, 지상이 바꿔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지상아, 바꿔달래. 야, 여보세요 해야지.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해, 빨리. 전화 받아. 오! 네. 네, 그래요? 네. 뭐래, 지상 뭐래? 엄마 바꿔달래? 어, 그래? 엄마 바꿔, 받아볼게. 여보세요? 지상이 바, 지상이요? 지상이 바꿔주래. 네, 해야지. 여보세요 해. 안녕히 계세요 해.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응? 응? 지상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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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조리조리해? 조리조리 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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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리.